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공항소음민원센터 사업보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원센터 일반 현황과 2003년 사업보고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민원센터 일반 현황입니다. 2019년 7월 19일 제주특별자치도 사단법인 항공기 소음과 협약식을 갖고 9월 2일에 업무 개시를 하였습니다. 2020년도 찾아가는 민원서비스 자문위원 2회 공항소음 아카데미를 개최하고 1차 온라인 사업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2021년 제1회 공항소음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였고 자문위원회와 온라인 사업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2022년 공항소음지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작 전시회를 가졌고 소음 피해 마을을 찾아가는 민원 서비스를 시행하였습니다. 공항소음지역 중등부 문예 100일장을 개최하였고 제6차 자문위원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제2회 공항소음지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였고 제3차 온라인 사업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2023년도에는 두 번의 자문위원회와 공항소음 체험부스 사업을 처음으로 시행하였고 공항소음 지역에 사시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힐링 강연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제3회 공항소음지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와 시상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인력은 센터장 1명, 연구원 1명, 기획홍보 1명, 민원콜센터 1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보고회입니다. 우선 2021년 1911건에서 2022년 3245건, 2023년 3422건으로 약 5.4% 전년도보다 상승되었습니다. 우선 용담 이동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외도동 순으로 민원 발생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민원 접수 경로입니다. 민원 접수는 전화 22%, 방문이 8%, 카카오톡이 69%, 기타 1%로 되어 있습니다.
민원 내용물 현황으로는 공항 이용료 지원이 가장 많고, 그 다음 전기료 신청 접수, 대책지역 포함 여부 확인이나 주민지원 사업, 장학금 등의 순서로 접수가 되었습니다. 2021년도, 22년도, 23년도 이용 현황, 민원 접수 경로 분포도를 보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는 SNS 39%, 2022년에는 SNS 63%, 찾아가는 민원 서비스도 있고요. 팩스, 이메일 등도 있지만 SNS가 원래는 69%로 가장 많았습니다. 민원 접수 및 소통 강화 사업입니다. 찾아가는 민원 서비스 사업을 하고 있는데 대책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를 통한 누락을 예방하고 센터에 대한 업무 안내 및 홍보를 통한 센터 인지도를 제고하였으며, 추진 방법 및 일정으로는 각 읍동별로 경로당 및 복지회관을 방문하여 지원하고 있고, 소음 대책 지역 내에 미신청 세대를 방문하여 지원하고, 연세가 많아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나 신청 방법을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합리적으로 찾아가서 피해 지원을 적극 실행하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문위원회 구성은 연 2회 갖고 있고, 센터 운영의 전문성 강화를 위하여 소음 전문가의 참여를 유도하고 대책 지역민들의 의견과 요구가 다양하게 반영되도록 자문위원회를 대책지역 주민들로부터 추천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항 소음 정보 제공 및 홍보 사업으로 소식지 및 리플렛 발행 및 현수막 게시를 하였습니다. 항공기 소음 및 대책 사업 등에 대한 홍보, 안내 및 공항 소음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나 이슈를 시기적절하게 알리기 위함입니다. 동사무소에 비치하는 리플렛이나 소식지는 동네로 이주해 오시는 전입자들한테 직접 동사무소 직원들이 한 장씩 나눠주는 그런 배려를 하고 있고 홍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운영 성과입니다. 공항소음 정보 제공 및 홍보 사업입니다. 민원 사례 및 공항소음 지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작으로 달력을 제작하여 배포하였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공항소음 대책사업의 문제점, 개선점, 민원 사례 Q&A를 제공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정보 제공하고 센터를 홍보하고 공항소음을 주제로 한 그림 그리기 대회 우수 작품을 선정하여서 달력에 제작한 것이 특이한 점입니다. 사업 운영 성과, 공항소음 정보 제공 및 홍보 사업입니다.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지정 고시된 소음 대책 지역 지도를 쉽게 제공을 하고 해당 거주지 주소를 입력하여 지원 대상 확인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항 소음에 대한 정보를 게시하여 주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공항소음 지도 서비스 및 공항소음 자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하고 있는데요. 공항소음 소식이나 정책, 법령, 분쟁, 공항소음 보고서, 연구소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공항소음 정보 제공 홍보 사업 중에 공항소음 홍보 및 이벤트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공항소음에 관한 이벤트 행사를 진행하여서 공항소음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공항소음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피해 방지 및 대책 사업에 참여 유도를 하였고, 공항소음에 대한 대중들의 문제의식 및 공감대 형성을 유도하였습니다. 공항소음 힐링 강연 진행을 하였습니다. 원래 처음으로 한 심리상담 치료사를 초청하여 공항소음으로 피해받고 있는 주민들의 스트레스 관리 및 마음 치유를 위한 소통 프로그램입니다. 공항소음 피해지역 복지회관 및 마을회관 등을 방문하여서 마음치유 강연을 진행하였습니다. 원래는 용담, 도두 2호, 외도, 3도 2동, 노형, 애월에서 사업 진행을 하였고, 강사로는 이왕국 선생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공항소음 체험부스 설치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공항소음 대책지역 마을 행사 시에 부스에 소음 측정 기기를 설치하여 공항소음 및 다양한 소음이 소음 측정값을 눈으로 확인 가능하도록 하여 공항기 소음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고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2023년 마을 행사 시에 체험 부스를 설치하여 참여자에게 기념품 증정을 하고 공항 소음 피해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을 높이는 홍보를 하였습니다. 용담 용연문화제 2호의 동민단합 체육대회 도두의 올레몰 축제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사업 성과입니다. 소음 측정 사업 목적으로는 민원 처리 업무 61 LDEM 미만으로 소음 대책 사업 혜택을 받지 못하는 지점을 대상으로 민원을 접수하여 즉각적인 소음 측정으로 항공기 소음 기준 초과 여부 및 확인을 해드리고 민원을 해소해드렸습니다. 연구사업으로는 학교, 노유자 시설 등 주거지 외에 항공기 소음 피해 시설에 대한 소음 데이터를 구축하고 코로나19 이후 항공기 소음도 변화 확인, 특정 환경 측정을 하였습니다. 2020년 49건의 소음 민원 처리를 하였고 21년 69건, 올해는 40건의 민원을 해결하였습니다. 공항 소음 문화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제3회 공항 소음 지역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여 소음 지역에나 인근 지역 내에 초등학생들의 관심을 모아서 정서 함양과 창의력 발상 기회를 가지고 센터에 대한 인지도 및 이해도 제고와 학생들의 관심을 유도하였으며 그리기 대회 참가자는 921명이고 수상자는 48명이었습니다. 주요 성과로는 공항 소음이 새로운 민원 접수 및 소통 창구로 자기매김하였고 공항 소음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홍보 및 정보 제공자의 역할을 하였으며 민원 해수 및 전문기관의 역할을 하였으며 관련 단체와 기관이 네트워크 형성을 한 모범 사례로 남기었으며 공항 소음 관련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개발 확대로 센터 자문위원회, 지역 주민과의 소통을 통한 공항 소음지역 장학금 제도의 기반을 마련하였음을 알려드리면서 이상으로 2023년도 대책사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